온 것 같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우리 대표님께서 오셔가지고 오늘 또 어, 진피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시스타바이오의 조아라 대표입니다. 네, 요즘에 여자분들 콜라겐 많이 드시잖아요. 어, 저희 콜라겐 이제 세계 서른네 건 특허 난 제품이고요. 어, 이제 피부뿐만 아니라 속, 속에 있는 장, 간 기능 개선까지 되니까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이제 지속적으로 좀 후원 좀 부탁드려도 되겠죠. 왜냐면은 정말 핫한 걸그룹이에요. 그래서 지금 가스 한 박스씩 주세요. 네. 자, 이렇게 선물 다 드리고, 아, 이거는 이제 박스가 아니구나. 그럼 끝나고 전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진피 콜라겐 조하라 대표님 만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조금 있다. 그러면 준비되는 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게스트분들 먼저.
여러분, 대한민국 최고 걸그룹 블랙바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네. 아, 그래요. 이게 자꾸 소개만 해서 그런데 사실
네. 롤롤롤. 어, 저희 그럼 아, 네, 인사 한 번만 다시 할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블랙바니입니다. 싱글 앨범 Oh My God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어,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도도한 여자들이 한 남자를 이렇게 사랑하게 돼가지고 유혹하는 그런 내용의 앨범입니다. 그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어, 저희 준비 많이 했으니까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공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악 주세요.